그런데?
어, 그래 나는 이 파란 여기 조명 켜지고 나는 이게 되게 좀 멋있는. 어, 오늘 우리 날짜도 너무 잘 정했어.
맞아.
이렇게 쨍.
너무 많지도. 그래, 알았어. 어디로 가야 돼? 위층으로?
어, 위층으로 가자. 여기 괜찮아.
네, 어, 맞구나. 네 개씩. 어, 맞아.
Bon appétit.
안녕하세요. 오늘은 먹는 욕망의 불덩어리 Hwang Melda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식당은 시드니 본다이 비치에 있는 icebergs 다이닝 룸앤 바입니다. 이곳은 제가 여러 번 방문한 최애 식당 중 한 곳이고요. 낮에도 밤에도 경치가 매우 아름다운 곳입니다. 경치만 좋은 게 아니라 음식도 맛있어서 추가 주문을 많이 하는 곳입니다.
Cheers. 아, 들어가 버렸어. <laughs>
친구들과 수다 떨기도 좋고 연인과 데이트에도 아주 추천할 만한 장소입니다.
어, 어.
Dining room은 코스 요리로 버짓이 백삼십 달러 정도 되고요. 바 사이드에 앉으시면 원하는 만큼만 주문하시면 됩니다.
네, 이쪽엔 뿌리고 이쪽엔 뿌리지 마. 나,
저는 밤, 낮 두 번 다 바 사이드에 앉았습니다. 시드니 방문하실 때 수영장만 생각하지 마시고 식당도 이용해 보세요. 강추입니다. 사실 저는 아이스버그 수영장은 한 번도 이용해 본 적이 없습니다.
네, 네.
시드니가 여름에도 물이 그렇게 따뜻하지가 않아서 도전하기가 늘 망설여지네요.
밖에 나가면 저 수영장 같이 보여서 엄청 멋있어.
음.
얘기해봐.
아, 그런 거 난 쑥스러워서 못하지.
쑥이 뭔데?
쑥쑥쑥. 몰라?
이상 먹는 욕망도 많은 Hwang Melda였습니다.
막대 먹은 멜다한테 혼나기 싫으면 구독 눌러야 돼요.
음, 집에 찾아갈 수도 있습니다.
<laughs> 아, 진짜 막대 먹었어.
니는 바다도 없잖니.
바다가 없지만 어쨌든 여기 바다 잘 보인다.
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
낮이 멋있지, 낮, 낮에.
감사합니다.
어, 친구가 오늘 밥을 사줬어요. 아, 역시.